아시겠지만 인터벌은 첫 3개가 가장 큰 고비예요. 이제 갑자기 속도를 많이 올리는 구간에 이제 심장이나 근육이 갑작스럽게 이제 적응을 이제 못하는 구간이거든요. 다른 말로 하면 3개만 잘 넘기면 그 다음은 굉장히 좀 쉽게, 아니 조금 덜 어렵게 이제 갈 수 있는데요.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말고 첫 3개를 잘 넘겨보시고, 마지막 또 이제 반대로 마지막 3개의 훈련을 마지막 3개를 굉장히 잘 소화하면은 실력이 느는데 굉장히 중요한데, 즉 3개를 조금 더 약간 자기가 욕심을 내서 뛰어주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자기가 조금 여유가 있으면은 마지막 3개를 약간 레인의 바깥쪽이나 아니면 좀 더 빠르게 혼자서 이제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. 마지막 한 개 정도는 정말 좀 자기가 질주를 마지막 남은 걸 다 쏟아서 해보시는 것도 인터벌의 효과를 극대화시키는데 좋을 거예요. 오늘 야소 진행할 거고 800에 400 이제 할 거고요. 각 그룹별로 이제 훈련 초 이제 잘 지켜서 한번 뛰어보시고, 야소는 지난번에 이제 설명했지만 이제 800m를 도는 시간, 그러니까 3분 55초에 내가 뛴다면 두 바퀴 뛰는데 3분 55초가 걸린다. 풀코스 기록이 3시간 55분하고 비슷하다. 이제 이런 훈련이거든요. 그래서 자기의 풀코스 기록을 조금 이제 가늠해 볼 수 있는 그런 훈련법이기도 합니다. 재밌는 훈련이죠. 그래서 800에 400이니까 400일 때 휴식이 좀 길잖아요. 그 말은 다른 말로 하면 800을 되게 좀 빡세게 뛰어야 된다는 뜻이기도 해요. 많이 쉬는 대신. 자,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 오늘 한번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룹별로 모입시다.
질주! 질주 2개!
아, 질주 2개. <laughs>